안녕하세요, 성결가족 여러분. 성결의 빛 제백칠십이 호 빛된 사람들, 이번 호에는 우리 본교회 박광연 원로 장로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로님.
예,
네, 장로님 반갑습니다. 그 제가 이번에 인터뷰 잡게 된 이유는 장로님께서 카메룬에 사 개월 정도 열심히 선교하고 오셔서 이렇게 어렵사리 인터뷰를 잡게 되었는데요. 장로님에 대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본교회 박광연 장로입니다. 아, 본교에서 한 사십팔 년을 교회를 섬기면서 이십 년 동안 신부장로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고, 지방에서도 또 좀 활동하면서 선교에 대한 특별한 그 관심을 가지고 이번에 야운데와 자드, 코트디부아르, 아비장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총 며칠 정도 다녀오셨죠, 장로님?
백 일 정도 생활했습니다.
아, 그렇죠. 거의 사 개월 가까이 다녀오셨는데요. 이번 카메룬 방문은 어떤 의미가 있으셨나요, 장로님?
예, 제가 이번에 열두 번째 방문인데, 이제 이천 년도에 이제 목사님하고 방문하면서 이제 카메룬을 알게 되었고, 거기서 이제 그동안에 학교와 여러 가지 사역을 하면서 특별히 이번에 의대를 세우고 의대 안에 비전 한국병원을 이제 개원한다고 해서 지난 이십 년을 거의, 거의 관심 있고 지켜오다가 이제 거의 이제 학교와 의대와 이제 병원을 지켜보는 가운데 이제, 어, 개원을 하게 되어서, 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어, 거기에는 뭐 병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이제 평신도고 의사가 전문이 아니라서 뭘 해야 할지를 많이 고민하고 걱정을 했는데, 아, 가서 보니까 운영과 관리, 재정 이런 문제가 좀 여러 가지 우리나라 같지 않고, 어, 좀 문제가 있다 생각하여 서류상으로 모든 물품 관리나 약품 관리 등 또 재정 문제 이런 거를 양식에 의해서 이제 할 수 있도록 그, 그런 시스템을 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서 제가 본교에서도 재정을 오랫동안 봤기 때문에 그 재정 그 경험 삼아 이제 그 병원 운영 제도를 좀 많이 개선하고 또 새롭게 또 이렇게 것을 현지인들한테 교육하고, 어, 또 그런 것을 알려주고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엄청난 일을 하고 오셨네요, 장로님. <laughs> 그렇다면 그대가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여러 선교 활동을 하면서 현지인들과는 어떠한 관계를 맺으셨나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언어인데, 언어 소통이 힘들다 보니까 전에는 그날에 필요한 단어를 하나 둘 이렇게 또 외워서 그걸 적어서 그들하고 소통을 했는데, 요즘은 스마트폰에 번역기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그 쉽게, 그러니까 어, 단어를 외우지 않고도 번역기를 이용해서, 거기는 저기 불어권이라 디테일하게 뭐 자세히 이런 언어는 힘들지만 큰 그림에서 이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뭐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 무엇이라는 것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그 소통은 가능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들과는 자연스러운 관계가 그럼 잘 이루어진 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좀 힘들었지만 제가 또 하나 생각한 게, 그들이 아침 식사를 거의 하지 않고 오기 때문에 이제 아침에 나갈 때 그 현지인들 또 경찰, 그러니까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어, 경찰들이 차를, 외국인 차를 많이 세우기 때문에 사탕을 꼭 주문 준비를 해서 보통들이 뭐로 의해서 이제 비자를 보자, 뭘 여권을 보자 하면 볼펜 하나 주고 이제 이렇게 통과할 때도 있었고, 아이들이 주위에 있을 때는 아이들한테 그 사탕을 주면 잘 이렇게 와서 악수도 하고 웃고 또 이렇게 품기도 하고, 직원이 한 열 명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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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 명이 되는데 아침을 거의 안 먹고 오기 때문에 매일은 힘들어도 빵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빵을 사가면 열 명이 먹을 수 있는 정도로, 그래서 볼펜과 사탕과 빵을 준비해가면 처음에는 그게 좀 받는 거에 끝났지만 그, 그들이 마음을 열고 저한테 다가오기 때문에 언어가 힘들어도 눈으로 마음으로 얘기하는 그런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
어. 음. 어. 음. 아, 그랬군요. 그렇다면 그런 선교 현장에서 느낀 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선교 현장이 이제 병원에 주로 이제 근무를 했기 때문에 환자들이 이제 좀 거리가 있어요. 거리가 있어서 이제 오늘 불편하지만 한국 병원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많이 여기저기서 찾아오고 또 자기들이 아픈 것을 얘기하고 한국 의사가 있느냐, 한국 의사를 만나러 왔다라고 이제 하면 저는 이제 그들한테 어디가 이제 편찮으시냐 이걸 이제 번역기로 이제 물어보면 자기는 어깨, 허리 뭐 등등 얘기를 하면 또 제가 또 이렇게 안내를 하고 그러면 일단 한국 사람이니까 그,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좀 부담 느꼈다가 제가 다가가면 또 그 사람들도 좋아하고 또 그래서 병원에서는 참 이렇게 보이지 않는 또 꼭 특별하게 사역이 없어도 오전서부터 오전에는 바쁘게 활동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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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셨군요. 그렇다면 장로님께서 거기서 했었던 구체적인 사역들을 좀 저희가 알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보니까 병원에 우리가 가기 전에 병원 개원을 하기 위해서 많은 물품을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병실의 침대, 책장 등 뭐 여러 가지 냉장고 등 필요한 뭐 선풍기 이런 물품 대장이 있는가 했더니 아, 있기는 있는데 그냥 형식적인 거라 물품 대장에 대한 양식, 또 약품을 구입했는데 약품 구입한 것은 있는데 그 대장, 그러니까 언제 구입했고 언제 얼마큼 팔았고 재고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이제 양식을 제가 이제 한국에서 하던 것을 거기서 이제 알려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고, 선교사님이 바빠서 병원에 매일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일일 보고는 좀 그렇고 주 보고 일주일에 얼마큼 수입 얼마큼 지출했다는 것을 이제 해서 이제 매일로 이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한 달 내과가 있고 한방과가 있고 산부인과가 있는데 실험실이 있고 어, 각 과별로 얼마만큼 수입이 됐고 어, 판매를 했고 이런 것도 보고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그런 장치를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행정의 전반적인 부분을 다 만져주고 오신 거네요, 장로님께서.
그 나름대로 이렇게 했는데 그들이 이해한 거는 한 삼, 사십 퍼센트 그 정도 완전하게 좀 하려고 좀 신경을 많이 썼는데 좀 그애들이 하던 자기들의 방식이 있다 보니까 이해력이 좀 부족하고 그래서 어, 어, 완벽하게 했으면 어, 좋았는데 사 개월이 좀 짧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 장로님 다시 가고 싶으시겠어요?
마음은 가고 싶은데 선생님도 이제 뭐 이틀마다 한 번씩 전화 와서 계속 와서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하는데, 생활 모든 여건이 거기 가서 제 나이에 지금 날씨나 먹는 것, 환경 모든 게 좀 고민 중입니다.
그, 네. 예. 음. 아, 그, 그래도 장로님 연세 그 사 개월이나 갔다 오신 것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사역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카메룬의 선교 사역 상황은 전체적으로 어떠한가요, 장로님?
제가 듣기에는 우리 교단에서 아프리카, 서부아프리카가 윤원로 선교사님께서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선교사들 각자 나름대로 카메룬 신학대학교를 비롯해서 또 송은천 선교사님의 그 기도원, 또 각 지금 학교, 초중학교도 이제 유치원, 중고등학교 다 선교사님들이 각자 맡아서 좀 애써 수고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한 십이 년 전에 갔을 때 한 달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아, 동부 지역에다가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제 교회를 이제 일 년에 이제 뭐 하나씩 해가지고 열 개를 세우기로 했다가 지금 아홉 개 세우고 한 교회를 지금 어, 못하고 있는, 어, 기도 중에 있고, 지금 그러니까 수도에서 이제 동부 갈 때 중간 정도에다가 센터를 지어서 거기서 또 이렇게 성도님들이 중간에 쉬었다 갈 수 있고, 현지인들이 거기서 또 이렇게 훈련할 수 있게끔 정기적으로 이렇게 세미나도 하고 그래서, 어, 지금 카메룬은 그, 그 선교가 그냥 좀 활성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장로님. 그렇다면 요번에 차드도 함께 방문하셨죠? 네, 어, 차드에 대한 이야기 잠깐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차드를 이번에 처음, 어, 방문을 했는데, 거기는 사막이라 모래가 많다고 밥, 뭐 쌀 반 모래 반 몽다서 좀 가는 걸 좀 꺼렸는데, 예, 아슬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처음에 한국으로 유학 와서 서울신대에서 공부할 때, 어, 도남동 교회죠, 그, 그 당시는요. 도남동 교회에서 이제 후원을 해서 이제 서울신대에서 대학원과 박사학위까지 받고, 어, 돌아가셔서 이제 야운대에서 신대 사무처장 겸 조그맣게 이제 현지 교회를 이렇게 섬긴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차드에서 이제 교회를 하고 이번에 총회를 설립하면서 초대 회장을 된다 해서 이제 이번에 이제 윤원래 선교사님께서 함께 갔으면 해서 이제 동행을 했고, 또 이번에 가서 목회 세미나 하는 것을 또 지켜보고 한 백여 명 현지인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보았고, 또 오는 날 이십 일 정도 되나 총회를 또 해서 아슬 목사님이 이제 초대 회장으로 이렇게 해서 교인들이 어, 교회가 한 삼사백 석 되는데 꽉 차는 그 모습을 봤고, 특히 주일날 거기서 예배 드렸는데 아주 분위기도 좋고 뜨겁고, 또 아프리카에서 에어컨이 양쪽으로 네 개씩 사무실까지 아홉 대 있는 걸 처음 봤습니다.
음. 오. <laughs>
아, 아슬 목사님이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여러 교회를 방문하면서 좋은 점만 골라서 아마 지금 목회하는데 잘 그, 그 주보라든가 교회 그 교육자들 이렇게 함께 섬기는 걸 어, 보면서 한국하고 비슷하게 목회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렇다면 이 차드 교회의 향후 발전 가능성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장로님께서는?
그래서 거기 특징이 보니까 뭐 우리 한국처럼 지역의 이름 따서 뭐 교회 이름을 짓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일 호 교회, 이 호 교회 이런 식으로 해서 아슬 목사님이 지금 일 호 교회인데 아, 삼십 교회가 넘었기 때문에 지금 총회를 이제 설립을 한 거 알고 있고, 계속 어, 지역별로 어, 부흥될 거라고 보고, 또 현지 선교사님들이 교파를 초월해서 또 다 잘 이렇게 매주, 그러니까 오전에는 각자 섬기는 교회 섬기고 오후에는 전체 한인이 또 예배를 따로 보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게 좁지도 않고 이제 큰 나라인데, 어, 앞으로 그 현지인 목사님들을 비롯해서 선교사님들의 그 열정이 어, 크게 부흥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저희 그렇다면 어, 이런 사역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음, 제가 원래는 태권도를 했습니다. 태권도 여기 사범이었는데 태권도 체육관을 운영하면서 어, 해외의 그 태권도 사역을 좀 꿈을 꿨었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시점이나 모든 어, 조건이 잘 이루지 못해서 이제 망설이던 중에 어느 날 목사님이 카메룬을 한번 어, 방문하는데 우리 교회 청년들 또 고신대학 의사 간호원들하고 함께 사역을 가자 그래서 이제 이천 년도에 한 삼십 명이 이제 카메룬을 방문하면서 그때는 제가 특별한 사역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서 보고 이제 청년들 함께 관리하며 이제 기도하는 것이 전부였는데 두 번째 또 목사님이 그 행사가 있다고 가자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는 그냥 목사님과 함께 동행하는데 갔다면 이제 어느 날 그 선교사님께서 어, 아프리카를 위한 아, 기도 모임이 필요하니 한번 뜻이 있는 사람 한번 모았으면 좋겠다 해서 우리 그 당시에 보람동교회 장로님과 또 권사님 몇 분한테 얘기했더니 어, 승낙을 해서 일곱 명이 이제 이천칠 년도 한 칠월경에 어느 장소에서 모여가지고 아프리카를 위한 기도 모임이라 해서 이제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또 이제 사역을 이제 거기에 유치원들 또 현지 노방전도 등등 하면서 이제 사역을 계획자하고 이제 기도 모임과 함께 방문하면서 이제 한 여섯 번째 갔을 때인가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그의 육십, 그냥 한갑 때 나이인데, 아, 내가 이렇게만 왔다 갈 것이 아니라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동부 지역에 그 한 천만 원이면 교회 하나를 세울 수 있다라고 현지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해서 한번 그걸 이제 교회에 와서 이제 선교 보고를 하면서 또 교회를 세우겠다는 얘기를 했더니 우리 교회 또 한 권사님께서 일 호 교회로 하라 하겠다 해서 이제 매년 어, 저 주위에 있는 분들과 또 본교회 또 칠십 주년 기념으로 또 짓고 해가지고 한 아홉 개 정도 교회를 세우다 보니까 그것을 계기로 카메룬과 또 아프리카에 큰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는데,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되면 계속 아프리카에 관심을 가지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사역을 찾고는 있습니다. 있으나 이제 여러 가지의 또 거기 따르는 뭐 재정, 선교비 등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끝으로 이제 계속해서 귀한 선교의 여정을 계속 걷고 계신데요. 이 성결 가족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제 서울의 한 초등학교 때 이제 와서 중고등부 청년 시기, 또 군대에서 군종을 하면서 또 본교회를 한 이십 년 시무장로 하면서 느낀 게, 신앙생활이라는 게 보면은 각자 나름대로 다 믿음을 가지고 하고 있지만 본인의 그 기도와 또 말씀의 어느 정도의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모든 것이 안 될 거다, 힘들다, 그게 사람의 능력으로 될 거냐라고 생각할 때가 꽤 많았는데, 결과로 보면은 다 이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 동행하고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거라면 반드시 그것은 어, 이루어지고 또 그거를 통해서 한 영혼이 살고 그 땅에 사는 것을 현지 현장을 보면서 또 제가 몸된 교회를 한 사십팔 년 섬기면서 경험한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면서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을 저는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에 우리 평신도도 꼭 목사님들만 말씀 전하고 목사님들만 하나님이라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들은 각자가 주어진 재능에 따라서 또 그 달란트에 따라서 일할 수도 있고 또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함께 좀 더 더 관심을 갖고 열정을 갖고 이 시대에 그 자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장로님의 인터뷰를 통하여서 우리 성결 가족분들이 더욱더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선교와 그 외 하나님 나라 사역에 더욱더 동참하기를 저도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laughs> 네, 이상으로 어, 빛된 사람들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교회 박광연 장로님과 인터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